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하루라는 새로운 날, 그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가서 주께 영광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4년 4월의 마지막 날 30일입니다. 수요일입니다. 오늘 말씀 갈라디아서 6장 11절부터 18절 말씀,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자랑하라. 여러분의 인생에서 자랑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십니까? 있겠죠. 사도 바울도 자랑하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자랑하고 싶은 것도 있는 것 중에 가장 최고의 자랑거리가 십자가다, 이 말이 아니고 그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 오직 하나밖에 없다 라고 사도 바울은 선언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예수님을 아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다 배설물로, 한 글자로 말하면 그거로 여긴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 정도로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고 예수님만 그에게 자랑거리였는데 최고의 자랑거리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강조를 오늘 본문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길 원합니다. 혹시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이 고백처럼 주인 삼은 예수님 외에 또 주인 삼았던 다른 것들을 다 내려놓는, 십자가 아래로 다 가져가는 그런 놀라운 축복과 고백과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기 원하는 것입니다. 이 할례를 행해라 라고 요구하는 이 주변 그 갈라디아 교회를 흔들었던 이 사람들 향해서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 앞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몸의 할례를 행해서 거룩하게 표시하겠다는 것인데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15절에 말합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것만이 중요하다. 이 새로 지으심 받았다는 것도 기억하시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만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고쳐 쓰는 게 아니고 새로운 피조물은 예수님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시요. 중요한 이 14절 말씀, 암송 구절이고 핵심 구절인 이 말씀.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예수 믿는 자의 고백임을 기억하고 우리도 이런 고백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자랑할 것이 있는데 그 중에 최고가 예수님입니다. 이 정도가 아니고 자랑할 것이 이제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십자가 못 박았습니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입술 속에서, 우리의 중심 속에서, 삶 속에서 나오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자의 나아갈 길입니다. 우리가 닮아야 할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마커스. 자신의 삶의 흔적은 십자가 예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 그랬고 그렇게 살아왔고 그래서 모든 다른 명예와 인기와 영광을 다 내려놓고 그는 죽음을 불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쫓아고 닮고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멋진 삶, 아름다운 삶, 무엇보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서 이 4월 한 달을 하나님이 이끄셨는데 5월도 새롭게 맞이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이미 십자가에서 여러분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